상장 예정 주식을 미리 살 수 있다. 기업이 곧 코스닥에 상장된다는데 미리 주식 사두면 수익이 몇 배 날 거래요. 우리 쪽은 내부자라서 상장 일정도 다 알고 있다던데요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건 요즘 정말 자주 등장하는 비상장 주식 사기 수법입니다. 사기꾼들은 상장 예정이라는 기업 이름을 들먹이며 지금 싸게 주식을 사두면 나중에 상장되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. 투자자 입장에선 솔깃하죠. 하지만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. 대부분의 경우 그 주식은 존재하지 않거나 실제로는 상장 계획이 전혀 없는 회사입니다. 혹은 가짜 명의로 만든 계좌를 통해 주식을 산 것처럼 꾸며놓고 돈만 받고 잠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심지어는 계약서도 써주고 가짜 주식잔고 화면도 보여주지만 전부 조작입니다. 피해자들은 진짜 투자한 줄 알았다고 말하지만 돈은 돌려받지 못하고 연락도 끊기죠. 경찰서 가봤자 이미 돈은 해외로 빠져나갔거나 명의자도 찾기 어렵습니다. 기억하세요. 상장 전에 주식을 개인에게 미리 팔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공식 공시도 없고 증권사 계좌도 아닌데 돈을 요구한다. 그건 100% 사기입니다. 투자할 땐 꼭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혹은 K-OTC 같은 공신력 있는 플랫폼에서 확인하고 진행하세요. 잘 모르겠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그 투자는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기꾼 박멸에 큰 힘이 됩니다.